아, 우리 엄마 왜 이렇게 안 하지? 아, 우리 엄마 언제 오는 거야? 어, 엄마!
띵동.
응, 엄마.
하리야! 보고 싶었어.
응, 나도 학교에서 나 그리고 노래 배운 거 있었어.
어, 진짜?
응,
오자마자 엄마한테 얘기해 줄 거야?
응.
그래, 한번 해봐.
엄마 한 개 다 누르면 엄마 얼굴, 두 개 다 누르면 아빠 얼굴. 나를 보면서 항상 웃어요.
<laughs> 응.
우리 집은 웃음바다. 야, 그래가지고 그런데 엄마 오늘 회사에서 뭐 했어?
<laughs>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유빈이를 생각하면서 우리 유빈이가 맛있는 밥을 먹나 안 먹나 엄마도 밥 먹으면서 유빈이 생각 많이 하고 그래서 유빈이 생각하면서 으쌰으쌰 힘을 내서 열심히 일하고 왔지.
응, 응. 아, 그래?
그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유빈이를 위해서 엄마가 유빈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
응, 응, 응. 당연히 스쿨마켓이지.
그 하리 놀이터에 스쿨마켓을 갔다 왔는데 엄마가 유빈이를 위해서 선물을 사왔어!
응! 응, 응. 예! 근데 여기 진짜 여기에다가 적혔는데.
어, 맞아. 하리 놀이터 스쿨마켓 가게.
한번 열어볼게.
응?
우와, 예쁜 거 많이 나왔다. 그런데 왜 두 개야?
아, 이거는 하리 놀이터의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.
응. 아,
어찌 봐. 이거는 택배 소포 봉지에다가 넣으주셨거든.
응.
그래서 어디 한번 열어볼래?
아니?
아니야?
응.
그거는
응.
유빈이가 선택하면 돼.
응. 잠시만요. 여기에서는 두 분한테 장소를 어디 있는지, 여기 집이 어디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여기 두 명한테는 이렇게 스쿨마켓 봉지를 드립니다. 와!
와!
그래가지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주소를 꼭 남겨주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. 안녕.